잘 올라가네. 아, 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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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어. 지우가 더 볼까? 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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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어? 주여, 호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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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야. 점프, 점프.
올라올 수 있어요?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엄마한테 왔어? 엄마한테 온 거야, 결국? 엄마.
재밌어. 걸어와봐.
끝까지 올라갔어. 조심해, 조심해. <laughs> 되게 좋아해.
좋아해?
어, 되게 좋아해.
재밌었어?
맛있냐, 블루베리? 맛있냐? 강지우, 맛있냐? 맛있냐? 엄마 빨리 줘요, 블루베리. 빨리 달라고.
줄게.
맛있냐?
되게 맛있게 먹어.
되게 맛있냐? 여기 있잖아, 여기. 거기 있잖아. 나샤, 맛있냐?
맛있냐? 그렇게 맛있냐? 블루베리 맛이 여기 있잖아. 물 한번 먹고.
아, 됐어. 과일 때문에 괜찮아.
맛있다. 블루베리 너무 맛있다.
내 눈가를 많이 쓰겠군.
블루베리 난 진짜 맛있는 것 같아. 여기 있잖아, 여기. 여기 있잖아. 맛있냐? 먹었어, 먹었어. 여기 있잖아, 강주. 여기 있네. 그렇게 맛있어? 어?
이제 그만 먹어. 이제 안 먹을 건가 봐.
응.
지우야.
삐야삐야.
삐야 삐야. 관심 없어. 물 보느라고. 슈.
되게
슈. <laughs> 여기 물 보느라고. <laughs> 음.
찍고 있어? 응?
<laughs> 뭐가 웃겨?
되게 좋아하네. 동물 친구들이 좋아요?
근데 이거 똥하고 같이 구분해서 먹기 힘들겠다.
아, 자기가 와서 먹겠지. 가자.
웃겨?
줄게. 네, 저기.
어머, 깜짝이야. 염소. 염소. <laughs> 웃어, 웃어.
아까 내가 주는 거 보여? 동영상?
아.
어.
이거 봐. 오, 오, 오. 오. 어머, 뭐 웃겨? 뭐가 웃겨?
잘 각도가 잘 나와? 더 붙이면 좀 위험할 것 같아.
지우 얼굴은 잘, 아니야. 가까이 가지 마.
그러니까 이 정도. 이 정도?
응.
됐어? 이렇게? 하지 마, 하지 마.
양이 왜? <laughs>
왜? 무서워?
지우야, 지우야, 양, 지우야, 우리 책으로 공부했잖아.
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아빠 있잖아. 괜찮아.
양이 저렇게 목소리가 커서 무서운가 봐.
매! 매! 가자, 가자, 가자. 양아, 지금.
토끼! 지금 눈에 눈물이 <laughs> 깜짝.
양이 무섭단 말이에요.
토끼! 깡총, 깡총! 토끼! 이거 봐. 오빠 저게도, 많구나.
쟤는 왜 엎어져 있냐?
지우야, 토끼!
알파리. 가자.
깡총, 깡총! 토끼!
지우가
어제 양이 어떻게 해서? 매, 매, 매. <laughs> 아, 미안해, 미안해. 양이 그렇게 했어.
하지 마요. 나 양 무섭다고.
양이 무서워갖고 나.
수영장 왔는데,
수영장에서 발을 동동동동.
응? 얼랄랄랄라, 얼랄랄랄라,
이게 눈을 막.
얼랄랄랄라, 얼랄랄랄라.
보세요, 귀여워. <laughs> 재밌어. 재밌어. <laughs> 귀여워. 재밌어. <laughs> 재밌어. 지우야, 발을 동동동동 해봐. 발 동동동동.
아빠가 이렇게. 어? 엄마 여기 있네. 엄마 아빠 있네.
지우야, 수영장 전세 냈다, 전세 냈어.
엄마 아빠 다 여기 있어.
표정이 왜 이렇게.
너 졸려? 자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출발!
<laughs> 재밌어. 네. 아우, 튀겼어. 아, 왜 튀겼어? 재밌어. 아, 재밌어.
오케이.
재밌어.
원 없이, 원 없이 해라. 네가 하고 네가 얼굴 튀기냐.
뭐. 아우.
오!
괜찮아?
괜찮아. 너 뭐야? 후이, 후이.
재밌어.
첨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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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첨벙,
내 앞에도 있잖아, 여기. 잠깐만, 잠깐만.
첨벙, 첨벙.
잠깐만, 잠깐만, 슈!
슈!
슈! 엄마한테?
슈! 슈!
엄마한테?
슈!
바람을 좀 뺄까?
왜?
손이 더 잘 닿게.
우와, 얘네 일로 와.
제스가 양들을 이동시킬 건데요. 이동시키면서 여러분들 가깝게 양들을 몰고 갈 거예요. 앞에 지나갈 때 반갑게 인사해 볼게요. 양들아, 안녕! 많은 분들이 양들을 가까이서 보실 수 있도록 천천히 돌아가고 있고요. 갑자기 옆으로 돌아서 양들이 앞을 막죠. 이거 여러분들 사진 찍으라는 거예요.
강지우 내려오세요. 장난꾸러기 씨. 어떻게 올라갔어요, 거기? 위험해요. 내려오세요. 너 언제 올라갔어, 거기?
너 못 내려와.
지우야, 일로 내려와. 위험해. 내려와, 내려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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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일로 와. 일로 오세요.
강아지가 길쭉한 똥을 쑥. 어? 이거 뭐야? 젖소가 매. 젖소가 커다란 똥 응가. 했더니 내 똥 찾고 있었구나. 그래 그래, 바로 이 똥이야. 응. 꿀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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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. 돼지가 꿀꿀 했지? 그러니까 물에 똥을 부지직 하더니 내 똥 줄까? 아니 아니, 똥 아니야. 너무 좋지.